저는 어, 어, 부산지방고용노동청의 산재예방지도과 그 강력팀이 있습니다. 아, 강력팀장을 맡고 있는 최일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예, 목차는 산업안전보건법 일반과 총칙 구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두 번째, 아, 안전보건관리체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 아, 이걸 한번 고민해 볼 겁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 유해위험 예방조치가 뭔가? 예. 그리고 근로자의 보건관리 관리 및 벌칙들이 뭐가 있는가? 어, 그러니까 어겼을 때, 예? 어겼을 때, 아, 그런 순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내용이 많기 때문에, 자, 총칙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림을 딱 보시면은, 천구백오십삼 년 오월 십일 날, 이 안전, 산업안전보건법령이 근로기준법 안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육 장의 안전과 보건 분야에 있는데 십 개 조항으로 되어 있었어요. 이 세월이 세월이 흘러가지고, 이제 올해 이천십구 년 일월 십오일 날, 어, 구십 년도 일 차 전면 개정 이후 이 차 전면 개정을 했습니다. 그 전면 개정 내용은 따로 판단을 드렸는데, 하기 싫어요. 예. 전면 개정을 이 시점이 지금 올해는 아닙니다. 내년부터 시작이니까. 요걸 아셔야지 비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참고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이 산업안전보건법은 여러, 어, 보건법이라는 명칭의 법령은 우리 고용노동부 소관이고, 법, 어, 법률 한 개, 그리고 시행령, 그리고 시행규칙이 어, 세 개입니다. 이렇게 돼 있다. 일단 같은 내용인데, 여기에 어, 어, 산업안전보건법 법률하고 시행령, 에, 시행규칙에 대한 부분은 대부분 과태료 부과사항입니다. 서류적인 내용. 그런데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대한 규칙, 이거는 안전규칙, 보건규칙에 대한, 즉 현장에 대한 그 안전수칙 관계거든요. 세부적 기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어기게 되면은 뭐 대부분 뭐가 될까요? 사법처리입니다. 그러니까 어, 노동부가 무섭죠. 예. 또 이것을 어기게 되면은 또 뭐 작업중지 시킨다. 또는 기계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사용중지 명령을 내립니다. 알겠죠? 예. 아주 무서워요. 아주 무서워요. 예. 그리고 유해위험 작업에 대한 취업 제한에 대한 규칙이 되어 있습니다. 즉, 규칙, 시행규칙으로 법, 법, 법률이 하나 있고, 시행이 하나 있고, 세 개의 어, 시행규칙 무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기술상의 지침 및 작업환경 표준에 관한 어, 것들이, 이거는 안전공단에서 주로 어, 작성하는데 어, 하고 있고, 어, 요거는 어, 권고 지도사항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행정명령사항, 고시, 예규, 규정 등 엄청난 양의 내용의 에, 어, 그런 어, 규정을 두고 있다. 그러니까 어렵죠. 그죠? 그냥 간단히 알겠죠? 예, 넘어갑니다. 모르시면 손 드세요. 이해 안 되시면. 예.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산업안전보건법령의 구성의 특징이 뭐냐? 자, 총칙 있고, 실칙, 보칙, 보칙은 시행규칙 하고 벌칙에 대한 구조로 되어 있고, 부칙은 시행일이 언제고 유효기간 적용 외 경과조치 사항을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산업안전보건법령의 특징은 뭐냐? 이 핵심인데, 핵심인데, 자, 전문적, 전문기술적이다. 그, 뭐냐면은, 안전조치, 보건조치라고 이야기하니까 세상의 유행자들, 불안 요소들이 너무나 시대가 산업화되고 발전할수록 우리 인간을 괴롭히는, 인간을 위협하는 것들이 많아지겠죠. 그죠? 유행자도 그렇고. 최근에 새롭게 생긴 뭡니까? 감전노동자들에 대한 보건조치. 예? 만들어졌잖아요. 자꾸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그것에 대해서, 어, 그것은 일반적인 음, 게 아니고 공학적으로 또 여러 가지 이렇게 기술적으로 이렇게 복잡 다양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이 법령을 보면은 전부 기술적이다. 그래서 어렵다. 두 번째, 어, 어, 복잡 다양성으로 아까 그걸 제가 설명했고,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뭐 시정조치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권고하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임의 규정이 아니고 강제 규정입니다. 예? 지켜야 한다! 한다! 누가? 자, 사업주가. 대부분. 근로자도 지켜야 됩니다. 예. 지켜야 되지만은, 그러한 어, 법률의 특징이 있다. 자, 넘어갑니다. 왜 때문에 복습하자고 올라가네요. 아, 자, 총칙을 보면은, 어, 자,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 근로자의 안전과 안전보호를 유지하고 증진하는 것이다. 핵심은 누구라고요? 근로자. 저걸 노동자로 해야 될 것 같은가? 아, 일단 근로자, 우리 법령은 근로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단으로는 안전, 산업안전보건 기준을 확립하고, 그리고 안전보건 어, 책임수를 명확히 규명하여서, 예? 산업재해를 예방함 동시에 쾌적한 작업환경을 조성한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예? 근로자의 안전보건을 유지하고 증진시키겠다. 우리 올해 노동부의 그 정책 목표는, 산업안전보건의 목표는 안심 일터입니다. 안심 일터. 오늘도 무사히. 이겁니다. 예. 옛날에 이 표 있죠? 달력. 어. 액자에 그려놓고 오늘도 무사히 아닙니까? 나갈 때 무사히, 마지막 들어올 때 무사히. 그래서 안심 일터. 어, 어, decent, decent work. 예, decent. 그거, 그거는 좀 다른 개념인데, 이 좋은 그 decent 찾아보십시오. 이런 내용 갖고 있다. 자, 용어인데요. 용어에 보시면은 산업재해 근로자, 어, 사업자, 근로자 대표. 이거 다 아시죠? 그죠? 네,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근로자를 하면, 어, 근로기준법에 따른 근로자의 용의에 따른다. 자, 직업에 관계없이 임금을 목적으로 노동을 제공하는 자, 노동은 육체노동, 정신노동 다 포함된다. 그러나 올해 개정돼 내년부터 실행될 것이 노무를 제공하는 자로 바뀝니다. 어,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가 아닌 자, 음, 확대시킵니다. 특수고용 종사자도 확대시키고 있고. 자, 작업환경 측정. 이거는 뭐냐? 환경 측정하는 겁니다. 작업장이 어떠한 유해인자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 그리고 안전보건진단, 안전적으로 또 보건적으로 진단하는 겁니다. 위험성을 발견하고 그것을 개선해서 어, 어, 그래가지고 하는 것. 중대재해, 이거 중요합니다. 어, 올해 우리 정부가, 아, 올해가 이천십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우리 정부가 목표를 하고 있는 게, 어, 어, 사망자 줄이기 목표가 있죠. 여러 목표가 있는데, 그 중에, 예, 자살자도 사망되잖아요. 스스로 이렇게 suicide 하는 경우도. 그리고 또 교통사고, 예? 그 다음에 마지막 뭘까요? 산업장에서 일어나는 재해. 바로 중대재해입니다. 이게 중대재해는 사망자 한 명 이상 발생한 재해. 한 명 이상, 한 명, 두 명, 세 명. 그리고 삼 개월 이상 요양이 필요한 부상자. 이것은 뭐냐? 삼 개월, 그, 이것을 사고성, 어, 이라거든요. 삼 개월 이상, 이제 요양이 필요하다. 동시에 두 명이 이상 발생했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느냐? 입원을 했는데 삼 개월 넘어서 두 명이. 그럼 중대재해 사업장 돼버리는 겁니다. 알겠죠?
예측할 수 없잖아요. 이 사람이 며칠, 며칠 있을지, 예? 어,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잖아요. 요양일수는 그렇게 확정된다. 부상자 또는 질병, 어, 직업성 질병자가 동시에 열 명 이상 발생한 재해, 예, 중대재해입니다. 그러면 중대재해 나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동향 보고하고, 예? 또 왜 사고 원인 분석하고, 예? 감독관이 가서 또 감독합니다. 예? 조사 보고서 쓰고, 또 정기 감독을 또 실시하고, 막 이런 조치를 했습니다.